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 LPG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어 실용성 부분에서 매우 우수한 차량이며 부담없는 유지비를 자랑하는 LPG 연료로 달리는 칠 인승 중고차입니다. 차박, 캠핑, 패밀리카, 업무용 등등 다양한 부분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 많은 고객분들께서 꾸준히 문의를 주시는 차량인데요. 올란도 LPG 중고차에 관심이 있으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부터 하부 상태, 그리고 실내 공간과 각종 옵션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올란도 LPG 차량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까지 일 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지정업체에서 꼼꼼하게 꾸준히 관리를 했던 차량이다 보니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량 직접 시운전을 해보시면 우수한 컨디션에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한 외관 색상은 가장 인기 있는 흰 색상의 외관을 가지고 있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실내 옵션 부분에서도 부족함 없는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올란도 LPG 차량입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큰 부담 없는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유지비 부분에서도 부담이 없는 LPG 연료로 달리는 칠 인승 중고차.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올란도 이 점 영 LT 세이프티팩 LPG 연료로 달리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올란도 LPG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올란도 LPG 차량입니다. 올란도 LPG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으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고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올란도 LPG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올란도 LPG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십삼만 사천팔백칠십 킬로미터를 달린 올란도 LPG 차량입니다. 올란도 LPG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 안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올란도 LPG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을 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란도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올란도 LPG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올란도 LPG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삼만 사천팔백칠십칠 킬로미터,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오디오, 핸들 리모컨, 하이패스 룸미러, 접이식 사이드미러, 뒷좌석 열선 시트, 후방 감지 센서, 전방 감지 센서. 올란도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올란도 LPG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올란도 LPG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올란도 LPG 차량, 지금까지 일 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관 색상은 가장 인기 있는 흰 색상의 외관을 가지고 있으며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그리고 실내 옵션 부분에서도 부족함 없는 풍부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